걔네들 다 경기 못 뛰던 애들인데.
네, 잘 못 뛰던 선수들인데.
강병현이 더 잘생겨 보이고. 자, 어쨌든 네, 강병현 선수의 이제 앞날이 되죠.
야, 씨, 야, 자, 류현우 떡 하나 더 준다고.
네.
감사합니다.
<coughs> 자, 4쿼터 시작했습니다.
아, 열심히 일하니까 역시 보답이 있어요.
네, 아하.
저에게 아까 못 받았던 커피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네, 홍인호 운영위원도 오늘 고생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이제 저희 마지막 쿼터인데 오늘 하루의 마지막 쿼터인데 네.
그럼요, 그럼요. 제가 지금 아쉬운 거는 지금 그 한양대 게임이랑 국민대 게임을 해서 못한 거예요.
아, 그렇죠.
그거 그때 이제 장병 씨랑 이제 입을 돌렸으면,
했으면 네. 자, 아, 이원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자, 김동현 선수가 버저비터가 원래 전문이군요.
아하.
자, 사실 근데 이게 체육관에서 혼자 이렇게 장난치기 재밌고 약간 이제 저희 이벤트로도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중앙에서 슛 던지기, 하프 슛 던지기.
네, 그렇죠. 아하, 소태민 아쉽고요.
3점.
네. 자, 강병수.
아, 패스 주기 이쁘네요. 오,
아하. 자, 저희 BDR 이제 유튜브 생방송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소통하는 방송, 컨셉 소통이거든요.
그쵸?
이게 우리 농구인들끼리 이렇게 화합의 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적극적인 채팅 환영드립니다. 제가 더 뚱뚱하다고 놀리는 것은 안 돼요. 그건 안 되는데, 자, 그건 안 되는데, 그거 제가 다 됩니다.
아, 그쵸, 그쵸.
다 돼요. 네.
저 키 작다고 놀리는 것도 안 되고요.
네. 그것도 안 되고요.
예, 인신공격만 하지 않으면, 예.
네. <laughs> 그렇죠. 오늘 저녁 메뉴 뭐 이거 상의 이런 거 다 좋습니다.
예.
네, 오늘 뭐, 네, 저는 일단 오늘 짬뽕 타임을 갈 건데요.
바로 추천해드릴 수 있어요. 일단 저는 일단 초밥을 먹으러 가요.
아, 그렇죠.
예.
네. 자, 일단 김동현이 지금 두 개 다 넣었죠? 네, 버저비터를 못 넣었지만. 자.
아유. 시립대도 발전 가능성이 참 좋은 팀인 것 같아요.
네.
저 선수들이 약간 조금만 더 길을 잘 보면서 하게 된다면.
그렇죠. 자, 김도환님께서 전설의 강선배 멋있다. 김도환님이 아마 그 이제 그 네, PBA 센터 오시던 분 오늘 안 오셨네요.
PBA. 누가 봐도 형 같은데.
네. 강병수 선수가 형인가요? 야.
굉장히 동안 아닌가요, 그러면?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요.
김도환이, 아니, 여기, 아, 강병수가 동환이었어?
굉장히 동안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
근데 솔직히 강병수 선수 얼굴에 근데 아직 애기 티가 남아 있긴 해요.
맞아요.
네.
저는 저보다 어릴 줄 알았어요, 저보다.
네, 약간 이렇게 그 이제 어머니들 표현을 깨물어주고 싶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강병수 선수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아, 큰형, 아, 이원재님께서 큰형입니다. 네.
아하.
자, 강병수 선수 큰형이면 강병수 선수 화나면 어떻게 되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뭐 예를 들어 술을 먹다가 제육볶음 마지막 조각을 먹으려고 남겨뒀는데 누가 뺏어간 거야. 그럼 어떻게 되죠?
화나죠? 그럼 화났는데 어떻게.
제가 봤을 때 근데 그럼 강릉 지진 나요. <laughs> 제가 봤을 때, 네, 지진 나요.
아, 지진이 난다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태백산맥 지금 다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거 지금 뚱뚱하다고 놀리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아, 아닌데.
아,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아, 그쵸. 그런 의미란 거 아니죠?
저는 제가 이제 알기 때문에.
네. 아,
근데 강병수 선수 지금 약간 지금 토라졌거든요, 사실.
네.
굉장히 열심히 뛰시고, 근데
자, 채팅창에서 지금 이제 솔루션이 왔습니다. 그의 제욕은 아무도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의 제욕은 아무도 건들지 않습니다. 아, 남기지 못할 만큼 많이 사주십니다.
정말 좋으신 분이군요. 네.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아, 진짜 형수님 본가가 어디신지 궁금한데, 네.
예. 강릉 놀러 가면은 이제
아, 시원한 상남자 스타일이시군요. 자, 소태민이 저 위치에서 득점.
골밑슛 하는 게, 예.
네.
저 어려운데, 예.
진짜 BQ가 좋은 선수예요, 진짜 소태민이. 자, 시립대 포기 안 해요. 수비해야죠.
그렇죠.
네.
끝까지 열심히 해야죠.
자, 아직 시간 많아요. 아이고, 네.
이제 막 점수 난다고 막 돌려 뛰고, 아니, 막 대충 뛰고 이러는 것보다 끝까지 열심히 해야죠.
네. 자, 근데 이렇게 막 채팅이나 이런 경기 내용들을 봤을 때, 저 강병수 선수는 정말 팀 성적이 어떻게 되는지와 별개로 좋은 리더가 아닌가, 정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뭐 팀원이나 모든 주변 사람들 중에 강병수 선수를 좋아하는 사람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네.
정말 좋은 사람이죠.
게다가 뭐 미워할 수 없는 이모티콘에, 네, 파이팅에, 네, 그렇죠.
그쵸? 그쵸, 그죠. 재밌어요. 재미가 있잖아요.
게다가 골밑 수비도 엄청 좋거든요.
예.
강병수 선수가 힘과 이제 운동 능력을 어느 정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상대 팀에게 뭔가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절대 아니죠. 김동현.
리바운드 좋았어요. 그쵸? 자, 패스가 나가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잘 빠져나왔어요.
자, 이거 이렇게 되면 줘야죠.
앞에 레이업.
네. 자, 강태구.
아,
네, 좋아요. 자, 시립대도 네, 저희가 너무 죄송합니다.
그죠, 그죠.
강병수 선수가 너무 좋아서 너무 관동대 이야기만 한 것 같아서 사실 좀 죄송하고요.
예.
하지만 지금 스코어 13점 차입니다. 지금 4분 43초 남았고 스코어 13점 차에 지금 타임아웃 나왔습니다.
저렇게 트랩 수비, 아,
사실 뭐 아직 늦은 시간은 아니긴 하죠. 왜냐면 강태구 3점도 있고 하니까.
지원아! 지원아!
뭐야 코드 뽑혔다.
Oh my god.
근데 기록지 있으니까 뭐. 지금 뽑힌 게 다행이죠.
시간 얼마나 남아있었냐 아까?
4분 43초요. 응, 아. 시간 4분 43초 443.
태용이가 이렇게 이쁘게 잘 어울려.
네?
태용이 올리는 거 봐. 태용이랑 이거 누구 차이야?
제가 올리는 건데요?
홍인호도 잘 올리고 있어. 근데 우리 장병훈 달라. 안 하고 있어.
저는 오늘 올린 적이 없어가지고. 네. 사실 이제 김태용 군이 오늘이 사실상 마지막이기 때문에 또 오늘 주중의 미를 잘 거뒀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 마지막인데.
네, 좀 있으면 중국 가고 미국, 저랑 미국 갔다 와서 중국 바로 가니까. 네.
미국도 같이 가?
네, 미국 같이 가고 중국은 태용이가 이제 교환학생으로 가는.
아, 이거 다 나갔네.
근데 어차피 돌아오니까요.
<clears throat> 자, 4쿼터 4분 40초 남은 상태로, 자, 이제 사실 게임의 자, 스쿠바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자, 앞선에서 타이트하게 붙어주면서 실책을 유도를 하고 속공을 나가야 돼요.
그쵸. 네. 그렇죠. 속공을 가야죠. 네.
이게 저희가 여기 생활체육이기 때문에 슈팅 확률이 사실 높지 않아요.
네.
이제 프로들만큼 높지 않고 가장 득점하기 쉬운 방법은 속공이잖아요.
그렇죠.
레이업만 하면 되기 때문에.
네. 자, 박찬영, 김동현 올라가는데, 아하, 할 수 있나요?
3점. 자, 리바운드 다시 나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강태군데요, 강태군데요. 자, 옆에 있긴 하거든요. 자기가 달까요?
레이업, 아,
아,
아쉽네요.
이건 옆에서 살짝 봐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고요.
네. 자, 이러면 지금 시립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압박해주는 거 굉장히 좋아요.
네.
다시 금방 공격권 가져왔잖아요.
네.
<clears throat> 아, 다른 선수들도 더 움직임을 가져주고.
그렇죠. 강태구 롱 쓰리.
롱 쓰리. 와, 지금 세 발 뒤에 쐈어요.
와하!
와, 저걸 연습이 하나의 장기로 삼은 거예요, 지금.
자, 강태구. 네.
그렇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는 거고요.
자, 강태구 좋네요. 지금 어쨌든 4방 정도 박지 않았나요?
강태구 선수가 다른 능력이 대학 동아리 top 가드들보다 뒤처질 수 있어요. 뒤처질 수 있는데 저런 식으로 자신의 강점이 하나가 있는가.
네.
아, high-low 게임에 당했죠.
슈팅만큼은, 아하. 자, 이번 수비 조금 아쉽네요.
네.
자, 이건 이제 이거 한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사실 근데 트랩이 도박이기 때문에
그렇죠.
나도 웬만하면
네, 성공을 하면 큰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
또 쏘는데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딜레이 맞고 나왔어요.
아하, 좀 길었네요.
네.
아, 좀 아쉽네요.
길 자체가 이쁘기 때문에
네.
너무 쉽게 뚫린 면이 없죠.
네.
있지 않아 없죠. 아니, 없지 않아 있죠.
네. 그렇죠. 이게 말을 하루 종일 하다 보면 이렇게 꼬이더라고요.
네, 꼬여요.
네.
이날은 왜냐 여기니까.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희가 뭐 하루에 뭐 한 경기를 해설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근데 이날은 아니야.
저 그냥 한 게임 잡으면 이제 한 시간 동안 계속 떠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오디오 없으면 이제 혼나고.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각광받는 유튜버들이 이제 오디오 안 비는 유튜버들이 이제 각광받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은 편집이라도 하잖아요.
지원아!
<clears throat> 그렇죠.
네, 10분, 3시간 해가지고 10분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뭐 빌 수는 없고 재밌는 거만 뚜닥뚜닥 뽑아서 나오는데 저희는 지금 아침 9시부터 5시까지 계속 쉬지 않고 떠드는 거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쉽지가 않죠, 이게.
사실 할 말 없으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아무 소리 하는 거고.
그렇죠.
네.
자, 어차피 강태구가 다시 뭐 속공을 넣어줬죠? 다시 10점 차인데. 네, 제 옆에는 이제
끝나면 너 가서 바로 이거 여기 인터뷰 가고 너랑 나랑 이거.
네.
네. 자, 3점이 들어가네요.
아,
자, 10번 최재우 선수. 자, 스코어 다시 14점, 13점 차네요.
13점 차.
46대 33으로. 네, 스쿠바 타임아웃입니다.
아쉽다. 뭔가 이거 방금 잡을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또 하나만 더 먹었으면.
오늘 좋네요. 채팅창도 한 번도 안 끊기고 방송도 안 끊기고.
뛰고 싶다. 보니까.
너 이 스프 나오잖아.
네? 아, 소포, 그쵸. 네, 제약 동아리 최강전이요. 보니까 뛰고 싶네.
일단 선수로서의 이제 위치가 다르지.
아, 솔직히 8강 4강까지 갈만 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용인대 YB도 멤버가 좋네요. 네, 윤대영, 동현이 형, 저기 그 사람 누구지?
명호. 명호가 이제 졸업을 했어요, 이제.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이걸 땄으면 이제 마지막 대회가 됐었던 상황이고.
자, 김도환님께 최재호 good shot. 참, 관동대 선수들이 참 응원을 이렇게 잘해주시네요.
강원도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관동대, 한림대가 전통적인 농구 명가.
그렇죠. 거기다 이제 저희 강원대까지, 주니어스까지 3대 팀이라 볼 수 있죠, 어떻게 보면.
강원대까지, 네, 네, 강원대까지. 네, 그쵸.
원래 옛날 관동대 노네임이 좀 유명하지 않았나요?
상대 팀파울 4개째 아니에요?
근데 그거 저희랑은 얘기하시는 수 없고.
저쪽에 가서 말씀해 주세요.
야, 팀 파울 확인해. 야! 팀 파울 확인해봐.
자, 소태민 잘 벌렸고 정병민 해줘야 돼요. 아, 좋아요.
와, 커팅 좋았어요. 거의 지금 축구의 2대1 패스를 보는 마냥, 네, 주고 달리고.
그렇죠. 네. 그렇죠. 이 정도면 이제 메시와 네이마르의 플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네, 그렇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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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공간 창출해내가지고.
네. 이렇게 되면 소태민이 메시겠죠.
그렇죠?
패스를 줬으니까요.
아무래도?
마지막 패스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스쿠바는 지금 경기를 승리를
야, 병우가. 다음 주, 너 미국 언제 가니?
위해서는 이제 아무래도 앞선에서 프레스 붙어야죠.
저 2월 3일이요.
응?
그래서 다음 주 끝나고 바로 집에 가요.
시원아, 이거 올릴 때 사진에 위에다 이것 좀 같이 좀 올려라, 이거. 가능하면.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BDR 이거 있잖아.
네.
이거.
그런 일이 있는 걸로. 자, 지금 팀 파울 확인하고 있네요. 기록지.
네.
근데 사실, 네, 근데 뭔가 잘못이 됐다고 하더라도
약간 뭐 꺼져가지고.
보낼게, 나.
원래 그런 게 있잖아요. 점수가 1점 안 올라갔어요.
들어가.
게임을 졌어요. 근데 그 팀에서 기록지를 안 썼어요.
그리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제 수정이 되지 않는 게 <clears throat>
그렇죠. 어쨌든 그리고 생활체육 피바 룰에서 룰북상에서 항의를 할 때는 이제 기록지와 영상 두 가지가 모두 있어야 합니다. 이쪽 저희 쪽 영상이 아닌 <clears throat> 직접 벤치에서 찍은 영상과 직접 벤치에서 기록한 피바 전용 기록지가 있거든요.
아하. 아, 그런가요?
그 기록지 원칙적으로는요.
네네네.
그 두 가지가 모두 확인이 됐을 때 정정을 해주는 게 원칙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물론 로컬 룰도 존재하고 뭐 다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대회마다
야, 근데 오늘 이거 한 번도 안 끊겼어.
다르긴 하지만 네, 그러게요.
되는 날인가 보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 오늘 경기 내용들도 다 재밌었고요.
그렇죠. 네, 제가 오랜만에 와서 그래요.
그렇죠. 이게 약간 이제 홍인호의 힘인데,
개소리를.
네, 그쵸.
네. <clears throat>
언제부터?
몇 달간 계속 끊기다가 딱 오는 날에 한 번도 안 끊겼잖아요.
그렇죠. 네, 다음 주도 왔으면 좋겠네요. 자, 1부만 넣어줬고요.
다음 주는 이제 국일전공은
구정 때 우리 쉬는데 언제 와?
아, 그렇죠. 다다음 주네요.
저에게는 인천은 레이업. 오, 저거 방금 위험할 뻔했어요.
어허.
레이업 할 때 밑으로 들어가는 거는 좀
그렇죠. 네, 이제 안 좋은.
네네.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지나가줘야 돼요.
오케이, 조심해야 된다.
그렇죠.
피해줘야 돼요. 최대한 공간 줘야 되는데. 자, 강태구한테 이제 바짝 붙죠?
자,
야, 잘 줬다.
이승희? 아하. 이렇게 되면 좀, 네.
자, 세워서 이제 시간.